롯데 마운드는 좌투수 김진욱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6.15의 평균 자책점, 45경기 33과 3분의 2이닝 2승 1패 8홀드가 있습니다.
8번 타자부터 기아 6회 초 공격 시작되고 있습니다. 변화구 스윙. 냉철하게 이제 선수들을 좀 대하고 계세요.
단호하죠.
그러니까 결국 삼진 아웃.
저도 뒤늦게 알았어요.
<laughs> 풀카운트 스윙. 스윙 삼진 아웃. 스윙 삼진 아웃. 투투의 카운트에서 황대인은 스윙 삼진.
있습니다.
예. 스윙 삼진.
볼 투 스트라이크. 주자는 1루. 빠른 볼 삼진. 투아웃.
바깥쪽 스윙 삼진.
1볼 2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7구. 빠른 볼 스윙 삼진.
하였습니다. 스윙 삼진.
투투 카운트.
바깥쪽 스윙 삼진.
볼 카운트는 1-2.
파이팅 삼진.
타석의 박동원 5-2.
바깥쪽 삼진 삼진.
선두 타자 손호영 스윙, 결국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하는 포수는 그럴 때 공을 살짝 빼서 하나씩 던지는 것도 있지만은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변화구 끌려 나왔습니다. 헛스윙 삼진.
0.2이닝, 0.1이닝 원포인트로 사용할 만한 저는 투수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일단 몸쪽에
풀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잔루는 3루와 2루.